난 여기만 본다. 여기.
몽탕이 잘랐어. 어, 아닌데, 몽탕이 아닌데 이거?
아니야.
몽탕이요. 몽탕에다 C4 던졌는데 다른 애가 <laughs> 죽고 몽탕이 기어나오고 있어. 씨발.
<laughs> 씨발 시체였음?
왜 여기로 안 오지?
얘 블리츠.
야!
오.
뭐야, 나도 잡을래.
나 shotgun kill 하나도 못했어. C4 kill하고 강적 kill했어. 씨발.
도구kill 2개 nice.
이기겠는데?
뽕!
존나 바꿔라!
<laughs>
<laughs> 사회 그 대사는 뭐야 도대체.
<laughs>
<laughs> 야, 뭐야 이게.
Nice.
아, 나 이거 영사관은 진짜 뭐가 먹겠다.
상황이 왜 갑자기 샷건 맛에 빠졌어?
<laughs> 좋거든 저기.
여기 빨간색 할래?
빨간색 가고 싶어.
<laughs> 엄마도 안 해.
빨간색 됐어.
저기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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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저기 바꾸라니까?
나 빨간색인데?
아, 바꾸라니까? 무기.
아, 그걸 그렇게 얘기해줬어야지.
방금도 그렇게 바뀌어놓고.
어벤져스. <laughs>
야, 하나 레셋하면
레펠 진입해, 레펠 진입, 레펠 진입. 봐라, let's go. 지원 병력은 없다.
이거 뚫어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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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영아 살려줘!
죽였어, 죽였어, 미친놈아.
저 새끼 존나 놀랐겠다. 예비병력 몇 명이서 씨발.
독한 새끼들.
아무도 없는데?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move on, let's move on.
아씨.
아!
야, 밑에서 쏜다, 밑에서.
거기야 사원.
야 여기
아니, 1층 미라에서 쏜다니까?
아, 알아, 알아, 알아. 이제 2층에서 당했어. 아, 1층에서 당했어. 컷. 바로 오른쪽. Nice.
모르는 애야. 얘.
응.
어, 그러게.
Shotgun kill 했다.
<laughs> Nice. 한 번 더 가?
한 번 더? 왜
태영이 니는 검정색이지 않음?
아, 하얀색이.
방장복도.
<laughs>
또 지하 아닐까? 아니네. 2층인 것 같은데?
그냥 1층.
2층 아니야?
조용해.
야, 프로스트 풀숲에다가 프로스트 풀숲에다가 적 간다.
니가 눈치 빠른 애 때문에 내가 점수 못 먹는.
오 씨발. 야, <laughs> 어색이 그리도 하네 이 새끼.
저기 수류탄 하나 뿌려놓으면 되네.
쏘?
오, 야, 씨.
헐.
야, 어딜 가든 저기 있냐.
어 씨발.
컷.
뭐라고 <laughs> 수류탄 뿌려버렸어.
<laughs> 컷! 병신들아.
야, 잠시만. 야, 수류탄 이거 오래 들고 있으면 내 앞에서 터지냐?
그래.
당연한 거야 이거?
뭐해 이 병신새끼들아.
야, 나도 수류탄에 죽었는데, 상황이 니는?
상원이도 씨.
니 왜 죽음? 아, 나랑 똑같이 죽음?
상원이 나, 아니 상원이래.
아니 난 접착 폭탄 붙여야 되는데 수류탄 뿌려버려.
어, 야, 얘들아 나 살려줘. 승환아 믿고 있다.
아니, 수류탄 오래 들고 있으면 내 몸에서 터지는 줄 몰랐지, 나.
<laughs> 태양이 뭐해?
승환이 나 도와줘. 나 싸늘해지는 중.
<laughs> 니거에서 뭐함?
싸늘해지는 중. 폭탄 4개 날라옴. 승환이 빨리 나 3분의 1 남어. 어.
니거에서 뭐함?
니 뭐야?
On your left.
On your left.
머리 막았어. 어? 와, 지랄.
오, 한 대 맞췄는데?
어, 지랄. <laughs>
야, 야, 거기로 수류탄 던져봐.
오.
그 쿨스펙 그거 있어.
와우.
프로스트 더 좀 다 부셔줘. 그 내가 할라다가 내 수류탄에 뒤졌어.
어, 쉣.
이 새끼 수류탄 없음.
어, 님. 너무 용감한데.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그래서 이걸 세이브?
바로 오른쪽에 있다.
어? 저, 얘건데?
방금 뭐가 있었다, 야.
튄다.
아!
프리파이어, 어.
아, 난 뒤에 있을 것 같았어.
아, 아깝다.
뒤에 있을 것 같았어, 근데. 그래서 한번 뒤에 봤어.
그 바로 앞에 있었는데.
그래서 나 뒤에 봤어.
어벤져스 끝나버렸어.
<laughs>